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일 밤 중국 상하이의 오래된 아파트 단지 한 구석, 한지민은 스물아홉 해의 마지막 밤을 홀로 보내고 있었다. 창밖으로는 와이탄 쪽에서 터지는 것인지 희미하지만 끊이지 않고 새해를 축하하는 불꽃놀이 소리가 들려왔다. 하지만 그 소리는 낡은 창틀을 비집고 들어와 그녀의 작은 월세방을 채우는 냉기처럼 지민의 마음을 더욱 스산하게 만들 뿐이었다. 웹툰 플랫폼 회사에서 콘텐츠 기획자로 일하는 그녀는 최근 공들여 준비하던 프로젝트가 회사의 긴축 재정 방침에 따라 하루아침에 공중분해되는 아픔을 겪었다. 설상가상으로 얼마 전 부동산 중개업체로부터 현재 살고 있는 집의 계약에 문제가 생겨 월세 보증금 전액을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통보까지 받은 터였다. 한국에서 빠듯하게 모아온 돈, 상하이라는 거대 도시에 발을 디디며 꿨던 소박한 꿈들이 한꺼번에 날아갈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지민은 며칠 밤을 제대로 잠들지 못했다. 좁은 방 안에는 먹다 남은 컵라면 용기와 구겨진 기획서들만이 어지럽게 널려 있었다. 그때 적막을 깨고 휴대폰 벨소리가 요란하게 울렸다. 화면에는 우리 할머니라는 이름이 떠 있었다. 한국에 계신 할머니였다. 지민은 마른 침을 삼키고 전화를 받았다. 여보세요, 할머니. 오냐, 우리 강아지. 밥은 잘 챙겨 묵고 다니나? 목소리가 와 이리 기운이 없노. 할머니의 구수한 사투리가 수화기 너머로 흘러나오자 왈칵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았다. 지민은 애써 목소리를 가다듬었다. 아니에요, 할머니. 그냥 좀 피곤해서요. 연말이라 일이 좀 많았어요. 에고, 타국에서 혼자 고생이 많다. 내일이 갑진년 새해 첫날이니께 내가 일러주는 대로 꼭 해보거래이. 그래야 나쁜 기운 물리치고 복이 들어온단다. 지민은 속으로 한숨을 쉬었다. 또 그 이야기였다. 할머니는 해마다 이맘때면 온갖 새해 풍습들을 나열하며 지민에게 신신당부하곤 했다. 할머니, 그런 거 다 미신이에요. 요즘 세상에 누가 그런 걸 믿어요. 그것도 여기 중국에서. 지민의 말꼬리가 흐려졌다. 상하이의 화려한 야경과 대비되는 자신의 초라한 현실, 그리고 과학과 이성으로 설명되지 않는 할머니의 믿음 사이에서 오는 괴리감 때문이었다. 야야, 그런 소리 마라. 우리 조상님들이 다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다. 특히 내년 갑진년은 청룡의 해라 기운이 아주 강하단다. 시작을 잘해야 한 해가 편탄한 법이여. 그러니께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현관문부터 한 십 분 열어두고 아침은 꼭 밥으로 챙겨 묵고 절대로 청소 같은 건 허지 말고 화내거나 짜증내는 말도 허지 말고 손톱 발톱도 깎지 말고. 알았제?
할머니의 목소리는 단호하면서도 애정이 듬뿍 담겨 있었다. 지민은 스물아홉 해 동안 수없이 들어온 그 레퍼토리에 피식 웃음이 나올 뻔했지만 차마 할머니의 정성을 무시할 수는 없었다. 그래도 우리 강아지 잘 되라고 하는 소리니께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봐라. 손해볼 건 없잖여. 결국 지민은 마지못해 대답했다. 네, 알겠어요, 할머니. 한번 해볼게요. 전화를 끊고 나서도 지민은 한동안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았다. 희미한 불꽃이 어둠 속에서 잠시 피었다 사라지는 모습이 꼭 자신의 처지 같았다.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봐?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이 막막한 현실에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다. 어쩌면, 아주 어쩌면 이 비과학적인 행동들이 마법처럼 이 모든 악재를 멈춰줄지도 모른다는 헛된 기대마저 들었다. 새해가 밝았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아침. 지민은 찌뿌둥한 몸을 일으켰다. 밤새 뒤척인 탓에 잠을 잔 것 같지도 않았다. 창틈으로 새어 들어오는 상하이의 아침 공기는 여전히 차가웠지만 어제보다는 덜 스산하게 느껴졌다. 문득 어젯밤 할머니의 목소리가 귓가에 생생하게 되살아났다. 현관문부터 한 십 분 열어두고 정말 이런다고 뭐가 달라질까? 회의감이 먼저 고개를 들었다. 하지만 곧이어 이렇게 무기력하게 있는 것보다는 뭐라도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어젯밤의 생각이 다시 떠올랐다. 그녀는 침대에서 벗어나 느릿느릿 현관으로 향했다. 낡은 철제 현관문 손잡이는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심호흡을 한번 하고 지민은 문을 활짝 여젖혔다. 훅 하고 끼쳐 들어오는 겨울 아침 공기에 지민은 자신도 모르게 어깨를 살짝 움츠렸다. 하지만 그 공기는 생각보다 맑고 신선했다. 복도 저편에서 이웃집 아이가 떠드는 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자동차 경적 소리, 그리고 이름 모를 새소리까지. 평소에는 무심히 지나쳤을 소리들이 새삼스레 귓전을 파고들었다. 지민은 휴대폰 시계를 보며 정확히 십 분을 채우고 문을 닫았다. 방 안으로 스며든 차가운 기운이 왠지 모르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처럼 느껴졌다. 아주 잠깐이었지만 답답했던 가슴이 조금은 후련해지는 듯했다. 다음은 아침 식사 차례였다. 새해 첫날 아침은 꼭 밥으로 먹어야 일 년 내내 식복이 마르지 않는다던 할머니의 말씀. 지민은 냉장고를 열었다. 먹을 만한 것이라고는 어제 저녁에 사다 놓은 식빵 두어 쪽과 유통기한이 아슬아슬한 우유, 그리고 한국에서 가져온 김치 한 통이 전부였다. 밥솥에는 찬밥 한 덩이가 덩그러니 남아있었다. 평소 아침을 거르거나 커피 한 잔으로 때우기 일쑤였던 그녀에게는 밥을 차려 먹는 것 자체가 큰 일이었다. 그냥 식빵이나 먹을까?
잠깐의 갈등 끝에 지민은 고개를 저었다. 이왕 시작한 거 할머니가 시킨 대로 해보자 싶었다. 그녀는 냄비에 찬밥과 물을 조금 넣고 데웠다. 김치도 작은 접시에 덜었다. 단출하다 못해 초라한 밥상이었지만 이상하게도 밥을 차리는 동안 마음이 조금씩 차분해지는 것을 느꼈다. 식탁도 없는 방바닥에 신문지를 깔고 앉아 뜨끈한 밥 한 술을 입에 넣었다. 특별한 반찬 없이 김치 하나뿐이었지만 밥알을 꼭꼭 씹어 삼키는 동안 왠지 모를 경건함마저 느껴졌다. 이게 다 무슨 의미가 있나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아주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어떤 따뜻한 감각이 되살아나는 듯했다. 어릴 적 할머니가 차려주시던 따뜻한 아침밥의 기억일까. 밥 한 그릇을 다 비우고 나니 속이 든든해지면서 기운도 조금 나는 것 같았다. 식사를 마치고 나니 어지럽게 널려있는 방 안 풍경이 눈에 들어왔다. 당장이라도 청소기를 돌리고 걸레질을 하고 싶었지만 새해 첫날에는 복 나간다며 청소를 극구 말리던 할머니의 목소리가 또다시 떠올랐다. 지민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깔끔한 성격의 그녀에게 어지러운 방을 그대로 두는 것은 고역이었지만 오늘은 참기로 했다. 대신 더 이상 어지르지 않으려 조심하며 노트북을 켰다. 새해 계획이라도 세워볼까 싶었지만 막상 노트북을 켜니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했다. 전세 보증금 문제, 회사에서의 불안한 입지, 앞으로의 커리어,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산더미처럼 그녀를 짓눌렀다. 화내거나 짜증내는 말도 하지 말고 할머니의 당부가 이어졌다. 지민은 자신도 모르게 미간을 찌푸리고 있는 것을 발견하고 황급히 표정을 풀었다. 그래, 오늘 하루만큼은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그녀는 애써 입꼬리를 올려 미소를 지어 보였다. 어색하기 짝이 없는 미소였지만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금방이라도 절망의 늪으로 빠져들 것 같았다. 그때 휴대폰에서 메시지 알림음이 울렸다. 회사 동료이자 입사 동기인 박서준이었다. 상하이에서 몇 안 되는 한국인 동료인 그는 지민에게 늘 힘이 되어주는 존재였다. 지민 씨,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오늘 뭐해요? 설마 새해 첫날부터 회사 생각하는 건 아니죠? 서준의 유쾌한 메시지에 지민은 저도 모르게 피식 웃음이 터졌다. 어둡고 무거웠던 마음에 작은 햇살 한 줄기가 비집고 들어온 느낌이었다. 서준 씨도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저는 그냥 집에 있어요. 할머니가 시키는 이상한 새해 풍습 같은 거 하느라 정신없네요. 답장을 보내고 나니 조금 멋쩍었다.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줄 알았던 자신이 이런 비과학적인 일에 매달리고 있다는 사실을 누군가에게 들킨 것 같아 얼굴이 화끈거렸다. 하지만 서준의 반응은 의외였다.
오, 지민 씨 의외의 모습인데요. 그런 것도 할 줄 알아요? 효과 있으면 저도 좀 알려줘요. 혹시 알아요? 진짜 대박 날지. 저도 오늘 아침에 엄마가 떡국 끓여 먹으라고 잔소리해서 겨우 한 그릇 먹고 나왔어요. 서준의 답장은 지민의 긴장을 풀어주기에 충분했다. 그 역시 한국의 가족들로부터 비슷한 새해 잔소리를 듣고 있다는 사실에 묘한 동질감마저 느껴졌다. 그래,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지민은 아주 잠깐이지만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에 위안을 받았다. 오후가 되자 지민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할머니의 미션을 수행하기 시작했다. 긍정적인 생각하기, 아름다운 말쓰기. 원본 이야기에서 이정재 교수가 강조했다던 그 내용이 떠올랐다. 지민은 작은 메모지를 꺼내 서툰 글씨로 몇 가지 문장을 적었다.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어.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그리고 그 메모지를 노트북 모니터 한 구석에 붙여두었다. 볼 때마다 억지스럽고 유치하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자꾸 보다 보니 정말 그렇게 될 것 같은 착각마저 들었다. 손톱도 깎지 않았다. 평소에는 조금만 길어도 신경 쓰여 바로 깎아버리곤 했지만 손톱은 돈이고 건강이라며 새해 첫날에는 절대 깎지 말라던 할머니의 말을 따르기로 했다. 거울을 보며 억지로라도 미소를 지어보는 연습도 했다. 처음에는 어색하기 짝이 없던 표정이 몇 번 반복하자 조금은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기도 했다. 이런 자신의 모습이 우스꽝스럽기도 하고 한심하게 느껴지기도 했다. 스물아홉 살이나 먹어서 그것도 글로벌 도시 상하이에서 이런 원시적인 주술에 매달리고 있다니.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작은 행동들이 마치 부서진 마음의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나가는 과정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무기력하게 절망에 빠져있는 대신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그녀에게 작은 위안을 주었다. 저녁 무렵 지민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시 한번 자신의 월세 계약과 관련된 정보를 검색하기 시작했다. 이전에는 막막함과 분노 때문에 제대로 살펴보지도 못했던 중국 부동산 관련 법규나 피해 사례들을 찬찬히 읽어 내려갔다. 그러던 중 우연히 비슷한 유형의 월세 보증금 사기 피해를 입은 외국인 및 중국인들이 모여 정보를 공유하고 공동 대응을 모색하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발견하게 되었다. 그곳에는 변호사들의 무료 법률 상담 정보와 실제 피해자들이 작성한 상세한 대응 후기들이 올라와 있었다. 지민은 떨리는 손으로 게시글들을 하나하나 읽어내려갔다. 혼자가 아니었구나. 방법이 있을지도 몰라.
캄캄한 동굴 속에서 한 줄기 빛을 발견한 듯한 기분이었다. 그녀는 곧장 커뮤니티에 가입하고 자신의 상황과 비슷한 사례들을 찾아 밤늦도록 읽고 또 읽었다. 새해 첫날 밤은 그렇게 깊어갔다. 지민은 커뮤니티에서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자신의 계약서와 중개업체와의 대화 기록, 은행 거래 내역 등 관련 서류들을 꼼꼼히 다시 살피기 시작했다. 이전에는 그저 복잡하고 머리 아픈 서류 뭉치로만 보였던 것들이 이제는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품고 있는 중요한 단서들처럼 느껴졌다. 밤늦도록 노트북 앞에서 씨름하며 필요한 정보들을 정리하고 변호사에게 문의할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적어 내려갔다. 커피를 몇 잔이나 마셨는지 모를 정도로 시간 가는 줄 몰랐다. 오랜만에 무언가에 깊이 몰두하고 있는 스스로를 발견했다. 불안감과 절망감 대신 아주 희미하지만 해결할 수 있다는 의지가 그녀 안에서 조금씩 고개를 들고 있었다. 자신도 모르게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다음 날 일월 이일 아침, 새해 연휴의 마지막 날이었지만 지민에게는 더 이상 휴일이 아니었다. 그녀는 밤새 정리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커뮤니티에서 추천받은 몇몇 변호사 사무실에 이메일로 간략한 상황 설명과 함께 상담 문의를 보냈다. 그리고 그중 한 곳에서 바로 다음 날 오전으로 상담 약속을 잡아주었다. 생각보다 빠른 진행이었다. 약속 당일, 지민은 평소보다 조금 일찍 일어나 샤워를 하고 가장 단정한 옷을 골라 입었다. 상하이의 번화가에 위치한 변호사 사무실 건물은 그녀가 평소 지나다니던 길목에 있었지만 오늘은 유난히 높고 위압적으로 느껴졌다. 사무실 문 앞에서 그녀는 몇 번이나 망설였다. 과연 해결될 수 있을까? 괜한 시간 낭비는 아닐까? 온갖 부정적인 생각들이 다시 고개를 들려 할 때 그녀는 주머니 속에 넣어두었던 나는 할 수 있다고 적힌 작은 메모지를 떠올렸다. 그리고 새해 첫날, 현관문을 열었을 때 느꼈던 그 차갑지만 신선했던 공기를 기억해냈다. 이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어. 지민은 심호흡을 한번 크게 하고 단호한 표정으로 사무실 문을 밀고 들어갔다. 변호사와의 상담은 한 시간가량 이어졌다. 중국인 변호사는 지민의 서툰 중국어를 인내심 있게 들어주었고 그녀가 가져온 자료들을 꼼꼼하게 검토했다. 상황은 생각보다 복잡했고 보증금 전액을 단기간에 돌려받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는 비관적인 전망도 있었다. 하지만 변호사는 포기하지 않고 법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을 제시해 주었고 최선을 다해 돕겠다고 약속했다.
상담을 마치고 사무실을 나서는 지민의 발걸음은 여전히 무거웠지만 오기 전과는 분명 달랐다. 막연한 불안감 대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구체적인 방향이 잡힌 듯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혼자 끙끙 앓던 문제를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전문적인 조언을 구했다는 사실 자체가 그녀에게 큰 힘이 되었다. 같은 주 새해 연휴가 끝나고 첫 출근을 한 지민에게 또 다른 시련이 닥쳤다. 팀장이 그녀를 조용히 회의실로 불렀다. 지민 씨, 알다시피 요즘 회사 사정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유감스럽지만 일부 팀의 프로젝트가 중단되거나 대폭 축소될 예정입니다. 지민 씨가 속한 팀도 아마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팀장의 말은 애둘렀지만 사실상의 구조조정 가능성을 암시하는 것이었다. 안 좋은 예감은 틀리지 않았다. 월세 보증금 문제에 이어 직장까지 불안해진 것이다. 지민은 순간 눈앞이 캄캄해지는 것을 느꼈다. 또다시 절망의 그림자가 그녀를 덮치려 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지난 며칠간 의식적으로 되뇌었던 나는 할 수 있다는 말과 새해 첫날의 그 우스꽝스럽지만 진지했던 작은 행동들이 파노라마처럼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그래, 여기서 무너질 수는 없어. 지민은 떨리는 목소리였지만 이전과는 다른 단호함으로 팀장에게 말했다. 팀장님, 혹시 제가 최근에 구상하고 있던 새로운 웹툰 아이템에 대해 잠시 설명드릴 기회를 주실 수 없을까요? 지금 상황이 어렵다는 것은 알지만 이 아이템이라면 분명 회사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평소에 지민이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었다. 늘 소극적이고 자기 주장이 약했던 그녀가 이런 위기 상황에서 자신의 아이디어를 어필하려 하다니. 팀장도 조금 놀란 표정이었지만 이내 흥미롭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한번 들어봅시다. 지민의 발표는 완벽하지 않았다. 긴장한 탓에 목소리가 떨리기도 했고 준비가 미흡한 부분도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절박함과 함께 진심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자신이 왜 이 아이템을 기획하게 되었는지, 어떤 가능성을 보았는지, 그리고 이것이 현재 웹툰 시장의 트렌드와 어떻게 부합하는지를 차분하지만 열정적으로 설명했다. 지민이 제안한 아이템이 즉각적으로 정식 프로젝트로 채택되지는 않았다. 회사 사정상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는 여러모로 조심스러운 시기였기 때문이다. 전세 보증금 문제도 변호사 상담 이후 법적 절차를 밟기 시작했지만 하루아침에 해결될 기미는 보이지 않았다. 여전히 그녀를 둘러싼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하지만 지민은 더 이상 이전처럼 절망감에 빠져 허우적대지만은 않았다. 비록 작은 시도였지만 회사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려고 노력했다는 사실, 그리고 막막했던 법률 문제에 대해 구체적인 대응책을 마련하기 시작했다는 변화가 그녀 안에 분명히 자리 잡았다. 그것은 마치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 저 멀리 보이는 작은 등불 하나를 발견한 것과 같은 느낌이었다.
며칠 후 회사 탕비실에서 커피를 내리고 있는 지민에게 박서준이 다가와 말을 걸었다. 지민 씨, 요즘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얼굴색도 좀 좋아진 것 같고 혹시 그 새해 풍습 진짜 효과 있는 거 아니에요? 서준은 장난기 가득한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지민은 멋쩍게 웃으며 대답했다. 글쎄요, 그런가요? 그냥 기분 탓이겠죠. 하지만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서는 작은 온기가 몽글몽글 피어오르는 것을 느꼈다. 서준의 말처럼 정말 새해 풍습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그저 우연의 일치였을까? 지민은 여전히 그 미신 같은 행동들의 효과를 과학적으로 믿지는 않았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행동들을 실천하는 과정에서 얻었던 마음의 안정, 부정적인 생각의 고리를 끊으려 노력했던 순간들, 그리고 무엇보다 무언가라도 해보겠다고 움직였던 그 작은 용기가 자신에게 앞으로 나아갈 한 줄기